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니토입니다. 오늘은 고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한쪽은 악어집게, 한쪽은 바나나잭으로 고전류 전용 악어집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악어집게 자체가 고전류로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소비자분들께서 직접 만들어 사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악어집게 종류는 선이 얇습니다. 안에 케이블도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블의 피복을 벗겨보면 실제로 전기가 흐르는 전선은 몇 가닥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악어잭에 있는 고정된 핀 부분을 살짝 열어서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납을 살짝 묻혀주겠습니다. 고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굵은 케이블을 준비해줍니다. 저는 에이더블유지 십사의 실리콘 케이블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악어집게에 전선을 잘 연결하기 위해 전선의 피복 끝부분을 좀 벗겨줍니다. 그리고 플럭스를 듬뿍 발라줍니다. 다음 납을 인두기로 녹여서 골고루 묻혀줄게요. 악어집게에 납을 발라두었던 부분에 케이블을 납땜해준 뒤 젖혀두었던 부분을 눌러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수축 튜브 대신 이름은 모르겠지만 이거, 이걸 다시 씌워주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끝부분이 좁기 때문에 끼우기 힘드실 텐데 저처럼 손에다가 악어집게를 집어준 다음 끼워주시면 쉽게 들어갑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작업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완성입니다. 반대쪽은 바나나 클립을 작업해 주겠습니다. 바나나 클립에 나사를 먼저 빼줍니다. 저처럼 나사에 자력이 없으신 분들은 미니 자석 하나 붙여서 사용하시면 드라이버에 자력이 생겨서 나사를 잃어버릴 일이 없습니다. 분리시킨 다음 케이블 피복을 벗겨 바나나 클립에 넣습니다. 그리고 나사를 끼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